사탄의 유혹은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도 하나님처럼 된다라는 유혹입니다. 이 선악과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 중심의 세계에서 자기 중심으로 옮겨가는 걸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모든 선악을 분별하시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분만이 중심에 있는 분인데, 이제 이 선악과의 유혹을 받음을 통하여서 사람이 자기 마음의 중심의 세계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자기가 좋을 대로 선과 악을 구분하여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유혹을 받으면은 평소에는 별로 관심이 없게 보였던 것들이 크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결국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럽게 할 만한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낚시를 잘 할지 모르지만은 그 낚시하신 분들 보면은 그 어종에 따라서 사용하는 미끼가 다 다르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사탄도 아주 능수능란하게 우리에게 가장 좋은 미끼를 던져서 우리를 미혹에 빠뜨리고 끌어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두 번째 받으신 시험이 역시 이제 우리가 받을 만한 충분한 시험이 된다고 해서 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받은 시험은 마태복음 4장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인데, 믿음이 있거든 뛰어내려 보라, 이런 시험이에요. 사탄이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이끌어가죠. 거기에서 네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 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자들 명하여 너를 털끝 하나 다치지 않게 할 것 아니냐라는 믿음의 시험에 직면하게 했습니다. 이것을 좀 다른 말로 기적신앙이라고, 기적신앙. 기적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마치 이 기적신앙에 걸려버리면은 모험하듯이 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마음에 그때부터 슬그머니 자리 잡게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살다가 무슨 일이 잘 안 되면은 내가 믿는 하나님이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반드시 은혜를 부어줄 것이다, 이런 자기 나름대로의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얼뜻 들으면은 합당한 말이기도 한 것 같지만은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자기가 믿는 자기 하나님은 나에게 반드시 좋은 것으로 응답을 하시겠다라고 하니까 이건 뭔가 앞뒤가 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기적신앙 또는 신비신앙을 쫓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그 사탄이 주로 쓰는 방법들이 있는데 사탄은 다른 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조롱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본질을 사탄은 왜곡시키는 것이죠. 다른 것은 우리가 다 잘 분별하고 할 수 있으니까 가장 사탄이 우리의 입맛에 적합하게 넣어주셔서 주어서 우리를 끌어가는 미끼가 뭐냐면은 성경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본질을 왜곡시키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본질을 왜곡시켜가지고 이 말씀을 주입해 놓는 것이죠. 신학교도 세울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말씀 공부로 초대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의 종들을 양산을 시키는 것이죠. 자기의 종들을 양산을 시켜서 그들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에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축복성회, 능력 전이 집회, 또 재정 축복 집회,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쉽게 우리가 듣고 접할 수 있는 사탄의 비밀 아지트입니다. 사탄이 이런 집회들을 통하여서 수천 수만 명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그 사람들의 영혼을 지옥불로 살라버리는 일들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악한 자의 임함은 사탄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합니다. 이거 조금 이해하기 쉽게 좀 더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겠어요. 악한 자는 나타나서 사탄의 힘을 빌려 온갖 종류의 거짓된 기적과 표적과 놀라운 일들을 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온갖 악랄한 속임수를 다 써서 사람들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진리를 받아들이지도 않고 사랑하지도 않기 때문에 구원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 혼미한 마음을 주시어 거짓된 것을 믿도록 하셨습니다. 결국 진리를 믿지 않고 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모두 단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게 이제 쉬운 성경으로 해석한 말씀이에요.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뭐냐면은 유혹을 더욱더 역사를 한다는 것이죠. 부추기고 그렇게 해서 거짓 것을 믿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신다. 좀 우리가 참 상식적으로 하면은 조금 이해를 하기 어려운 말씀이에요. 아니, 하나님께서 이왕이면은 선하신 방법으로 잘 설득하고 사랑으로 가르치고 이렇게 인도하셔서 그들을 구원해내셔야지 왜 더 이런 불의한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더 멸망하도록 부추기고 또 거짓 것을 믿도록 이렇게 해서 멸망을 시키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우리의 단순한 생각이고 사실상 하나님은 엄청난 일들을 매일 해가십니다. 인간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과 방향들을 통하여서 설득하시고 계속 어르시고 달래시고 말씀을 집어넣어 주시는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또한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지금도 중단하지 아니하시고 계속적으로 바른 진리의 말씀을 선포를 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이 시간에 우리 교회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이 지구촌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일제히 말씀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주일만 그렇습니까? 매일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중단 없이 중단 없이 지금도 끝없이 우리를 설득해 가시고 바른 길로 인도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선하시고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이전에 살아갔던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엄청난 수도 셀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말씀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을 따라갔고, 어떤 자는 선지자로, 어떤 사람들은 복음 전하는 자로 그렇게 일생을 살아갔다는 것에 대해서 허다한 많은 증인들이 지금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연계와 이 우주의 신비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정말로 경이롭고 너무나도 감탄할 만한 것들입니다. 어떻게 이것을 사람의 생각으로 가히 설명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냐면은 이 모든 것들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담겨져 있다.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을 핑계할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봅니다. 로마서 1장 20절 말씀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여러분, 현대인들은 어느 시대의 사람들보다 더 풍성한 은혜 안에서 말씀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은혜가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우리의 삶에 깊숙이 투영이 되어지고 다가오고 있는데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분명한 사실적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 따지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있죠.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강단에서 외치고 눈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나 좀 해봐라 이 말입니까? 지금도 우리의 저는 다리를 고치려고 말씀의 세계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너의 인생이 이것이 고장나 있다, 이걸 고쳐라고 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달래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들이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기 바쁘고 거기에 열려 있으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탄은 오늘도 성전 꼭대기에 우리를 세워놓고 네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냐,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냐 라고 물어보면서 그렇다고 하면은 한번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보라고 우리의 믿음을 시험대에 올려놓습니다.
기적신앙, 신비신앙, 정말로 이것은 우리의 영혼을 스스로가 암흑의 그런 소굴로 끌어가는 것 같습니다. 나의 영혼을 방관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강건함 위에서 우리의 영혼을 세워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경건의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받으신 세 번째 시험은 산꼭대기로 마귀가 인도해서 천하 영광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너무나 화려한 세계죠. 네온 불빛이 반짝반짝하고 아무튼 문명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고 거기에는 모든 향락과 인생이 누리는 모든 권세와 또한 우리가 이루고 싶은 그런 꿈과 소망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탄의 유혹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되어지면 우리의 눈이 확장되어집니다. 세상이 한눈에 쏙 들어버리죠. 하나님은 안 보입니다. 내가 필요할 때 간간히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 나의 배고픔을 해결해주는 하나님 정도로만 인식할 뿐이지 하나님의 영광은 절대 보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세상은 나날이 너무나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유전자 복제 기술이 굉장히 발달되어져서 정부에서 허락만 하면은 얼마든지 사람도 복제할 수 있는 기술이 현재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람의 노동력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는 시대를 우리가 곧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분야의 웬만한 일들은 인공지능, 로봇들, AI, 이런 로봇들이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들을 대신하게 되어질 것이고, 요즘에 전 세계를 흔들고 있는 게 있는데, 챗 GPT라는 것입니다. 모든 지적인 시스템들이 연동되어져서 이제는 일반인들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그런 지식 능력과 또한 예술 활동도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고 아주 지금 인터넷 매체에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에서 끝나지 않겠죠. 이제 기술은 더 진화하고 진화되어서 인간의 현재 가지고 있는 지성과 감성과 이런 감각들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어떤 로봇이 개발되어지고, 이제는 그것이 자체적으로 계속적으로 어떤 스토리텔링 해가지고 스스로가 진화되어져서 엄청난 문화를 그렇게 창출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시대를 우리가 맞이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런 시대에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진리의 말씀에 관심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영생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너무 세상은 많이 진화가 되어지고 너무 좋고 이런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들이 고리타분한 하나님 말씀 가지고 뭐 진리가 어쩌니 영생이 어쩌니 부활이 어쩌니 떨고 있다고 하는 것은 참 답답한 일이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16절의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고 합니다. 너희가 만나는 세상이 어떤 세상이든지 간에 이건 속지 말라, 유혹받지 말라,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왜냐고요? 그 이유가 17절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것이죠. 이 정말 좋은 것, 인간이 정말 누리고 살아야 할 정말 귀하고 값진 것들은 인간의 문명이 갖다 주는 것이 아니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부터 온 것이다. 사람은 이것을 얻어 살아야만이 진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빛의 세계 안에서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영원한 것들입니다. 여기에가 바로 영생이 있고 부활이 있고 사람의 생명이 있다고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혹이라고 하는 것은 각자 우리들의 마음 안에 잉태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유혹에 닫혀 걸리면은 우리는 영적인 세계를 사모하는 것보다는 세상에 있는 것들을 훨씬 가치 있게 생각을 하고 마치 그것들이 나의 삶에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미래가 우리에게 펼쳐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풍성해지지 않습니다. 더 빈곤해지고 더 거덜나고 정말로 허무한 것들만 우리의 심장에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발전해가고 편리해가고 이런 유용성의 가치는 높아질 수는 있겠지만은 인간의 영혼은 점점 고립되어지고 빈곤해지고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이런 가운데 진정 우리의 생명을 살린 것이 무엇이냐? 오늘 말씀대로 한다면은 빛들의 아버지께부터 온 것들이죠. 가장 좋은 은사들입니다. 그분이신 은혜입니다. 이것을 진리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지금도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장악하고 있는 세상에서 사람들은 자기 마음의 욕심이 잉태가 되어서 죄를 밥 먹듯이 하면서 끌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탄이 세상에 일구어놓은 힘의 세계입니다. 이 덫에 걸리면은 자기도 모르게 끌려가는 줄 모르고 끌려간다 이 말이죠. 왜 이렇게 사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로마서 1장 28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이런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에 대해서 그냥 상실한 마음대로 그대로 내버려 두시죠. 그리고 오히려 더 악을 추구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더 부추겨 가십니다. 왜? 불의를 좋아하니까. 자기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 가지 방법과 채널을 통하여서 끝없이 끝없이 나에게 돌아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진리로 돌아와라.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하시는 생명의 능력으로 살아라. 이런 말씀을 끝없이 끝없이 지금도 해가고 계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깨어있지 아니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세상의 힘이 자기를 좌지우지하여서 거기에 점령당하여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나락으로 떨어진다는 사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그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충만하게